요즘 자꾸 깜빡깜빡 하시나요? 우울하고 무기력하신가요? 그러면서 뇌에 좋다는 영양제를 찾고 계시진 않으신가요? 잠깐 영양제 사러 가시기 전에 이것 하나만 여쭤볼게요. 요즘 속은 좀 편하신가요? 배는 괜찮으세요? 뜬금없는 질문처럼 들리시죠? 그런데 이게 뜬금없는 질문이 아닙니다. 사실 여러분의 머릿속 안개와 우울한 기분, 그 원인이 머리가 아니라 배에 있을 수 있거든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연우의 소담수다입니다. 오늘은 조금 색다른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뇌 건강을 이야기하는데 뇌 이야기가 아니라 배 이야기부터 시작하려 합니다. 속이 편해야 인생이 술술 풀린다. 이게 오늘 제가 여러분께 전하고 싶은 핵심이에요. 차 한 잔 준비하시고 편안하게 들어주세요. 옛 어른들 말씀에 속이 편해야 만사가 편하다라는 말이 있죠. 저는 예전에는 그 말이 그저 소화 잘 시키고 살라는 덕담인 줄 알았어요. 밥 먹고 체하지 말고 배탈 나지 말고 그런 뜻인가 보다 하고 대수롭지 않게 넘겼습니다. 그런데 세월이 지나고 인생을 좀 살아보니 그 말이 얼마나 깊은 진리인지 뼈저리게 느끼게 되더라고요. 살면서 가만히 제 몸을 들여다보니 신기한 점이 하나 있었습니다. 머릿속이 복잡하고 화가 나는 날은 여지없이 배가 아프거나 체기가 생기고, 반대로 속이 뻥 뚫린 것처럼 시원하고 편안한 날은 골치 아픈 문제도 별일 아닌 것처럼 너그럽게 넘어가지더라고요. 여러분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스트레스를 심하게 받은 날 배가 살살 아프거나 설사를 하신 적 없으세요? 걱정거리가 있을 때 밥맛이 뚝 떨어지거나 뭘 먹어도 소화가 안 되는 느낌 말이에요. 반대로 마음이 편하고 기분이 좋은 날은 뭘 먹어도 맛있고 속도 편하지 않던가요? 이게 우연이 아니에요. 우리 머리와 배는 서로 깊이 연결되어 있거든요. 결국 우리 마음의 평화는 머리가 아니라 뱃속에서 시작된다는 것. 이것이 제가 살면서 깨달은 건강의 이치입니다. 사람들은 흔히 행복이나 우울함 같은 감정은 다 뇌에서 만든다고 생각하죠. 기분이 좋은 것도 뇌, 기분이 나쁜 것도 뇌, 깜박깜박하는 것도 뇌, 우울한 것도 다 뇌 문제라고요. 그래서 기억력이 떨어지면 뇌 영양제를 찾고 우울하면 뇌에 좋다는 음식을 찾습니다. 물론 틀린 말은 아니에요. 뇌가 우리 감정과 생각을 관장하는 게 맞습니다. 그런데 제 생각은 조금 달라요. 우리 뱃속, 그러니까 장이야말로 제이의 뇌라고 생각합니다. 이게 그냥 제 느낌만은 아니에요. 요즘 연구를 보면 정말 놀라운 사실들이 밝혀지고 있거든요. 우리 기분을 좋게 만드는 물질 있잖아요. 기분이 좋아지고 마음이 편안해지고 행복하다고 느끼게 해주는 그 물질. 그게 어디서 만들어지는지 아세요? 뇌에서 만들어진다고 생각하시죠? 그런데 놀랍게도 그 물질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뇌가 아니라 장에서 만들어진다고 합니다. 구십 퍼센트요. 거의 대부분이 뱃속에서 만들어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행복하다, 기분이 좋다고 느끼는 그 감정의 뿌리가 사실은 머리가 아니라 배에 있었던 거예요. 제가 평소에 느꼈던 속이 편해야 마음이 좋다는 그 느낌이 틀리지 않았던 겁니다. 조금 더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우리 뱃속에는 아주 긴 관이 있어요. 입에서 시작해서 항문까지 이어지는 긴 관인데 이걸 우리는 장이라고 부르죠. 장의 길이가 얼마나 되는지 아세요? 대략 칠 미터에서 구 미터 정도 된다고 해요. 어마어마하게 길죠. 그런데 더 놀라운 건 이 장 안에 신경세포가 엄청나게 많이 있다는 거예요. 그 수가 대략 오억 개 정도 된다고 합니다. 이게 얼마나 많은 거냐면 뇌 다음으로 신경세포가 많은 곳이 바로 장이에요. 그래서 과학자들이 장을 제이의 뇌라고 부르기 시작한 거예요. 그냥 음식을 소화시키는 기관이 아니라 생각하고 느끼는 기관이라는 뜻이죠. 실제로 장과 뇌는 서로 끊임없이 대화를 나눕니다. 뇌가 장에게 신호를 보내기도 하고 장이 뇌에게 신호를 보내기도 해요. 이 둘이 주고받는 신호가 우리의 기분, 감정, 심지어 생각에까지 영향을 미칩니다. 그래서 장이 안 좋으면 뇌도 안 좋아지고 뇌가 안 좋으면 장도 안 좋아지는 거예요. 둘이 한 몸처럼 연결되어 있으니까요. 여러분, 시험 보기 전에 긴장하면 배가 아프다고 하잖아요. 중요한 발표 전에 화장실을 들락날락하는 분들도 많고요. 이게 다 뇌와 장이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일어나는 현상이에요. 반대로 장이 안 좋은 분들 중에 우울증이나 불안을 겪는 분들이 많다는 연구 결과도 있어요. 장 건강이 나빠지면 기분까지 나빠진다는 거죠. 제가 아는 분 중에 박 선생님이라는 분이 계세요. 이분이 몇 년 전부터 기억력이 부쩍 떨어지고 이유 없이 우울하고 매사에 의욕이 없으셨대요. 처음에는 나이가 드니까 그러려니 하셨는데 점점 심해지니까 걱정이 되셔서 병원에 가셨대요. 뇌 검사도 받고 이런저런 검사를 다 받았는데 특별히 큰 이상은 없었대요. 그런데 담당 의사 선생님이 소화는 잘 되시냐고 물으셨대요. 생각해보니 소화가 잘 안 되셨대요. 뭘 먹어도 더부룩하고 변비도 심하고 배에 가스가 차서 불편할 때가 많으셨다고요. 근데 그게 머리하고 무슨 상관이냐고 생각하셔서 말씀을 안 하셨던 거예요. 의사 선생님이 장 건강부터 챙겨보시라고 하셨대요. 발효식품을 꾸준히 드시고 식이섬유가 풍부한 음식을 많이 드시고 물도 자주 마시라고요. 박 선생님이 반신반의하시면서 그대로 해보셨대요. 아침마다 된장국 한 그릇, 매 끼니 김치 한 조각, 그리고 따뜻한 물을 자주 드셨대요.
석 달쯤 지나니까 신기하게도 소화가 잘 되기 시작하면서 머리도 맑아지는 느낌이 드셨대요. 우울한 기분도 한결 나아지고 아침에 일어나는 것도 예전보다 수월해지셨다고요. 그때 박 선생님이 그러시더라고요. 아, 뇌가 안 좋은 게 아니라 배가 안 좋았던 거구나. 그래서 저는 주변 분들에게 늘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자꾸 깜빡깜빡하고 우울하다고 뇌 영양제만 찾지 말고 먼저 속부터 따뜻하게 다스려 보시라고요. 나무를 생각해 보세요. 나무가 건강하려면 뭐가 튼튼해야 할까요? 바로 뿌리입니다. 뿌리가 튼튼해야 줄기가 곧게 자라고 가지가 뻗어나가고 잎이 푸르게 우거지고 꽃도 피고 열매도 맺지요. 아무리 가지에 좋은 거름을 줘도 뿌리가 썩어 있으면 소용이 없어요. 겉으로는 잠깐 좋아 보여도 결국 나무 전체가 시들어버립니다. 우리 몸도 마찬가지예요. 장이 바로 우리 몸의 뿌리입니다. 이 뿌리가 건강해야 뇌라는 가지도 맑고 푸르게 유지될 수 있는 법이에요. 뇌에 좋다는 비싼 영양제를 드시기 전에 먼저 이 뿌리부터 돌봐주세요. 속이 편안해지면 머리도 자연스럽게 맑아집니다. 그렇다면 이 중요한 뱃속을 어떻게 지켜야 할까요? 저는 우리 장을 하나의 꽃밭이라고 생각해요. 아름다운 꽃들이 피어있는 정원 같은 거죠. 그런데 정원도 관리를 안 하면 어떻게 되나요? 잡초가 무성해지고 해충이 꼬이고 꽃들이 시들어 버리잖아요. 아무리 좋은 꽃을 심어놔도 관리를 안 하면 금세 황폐해집니다. 우리 장도 마찬가지예요. 장 안에는 아주 많은 미생물들이 살고 있어요. 좋은 균도 있고 나쁜 균도 있어요. 좋은 균이 많으면 장이 건강하고 나쁜 균이 많으면 장이 안 좋아지는 거죠. 관리를 안 하면 나쁜 균인 잡초가 무성해져서 좋은 균인 꽃이 시들해집니다. 그러면 장이 안 좋아지고 장이 안 좋아지면 뇌도 안 좋아지고 온몸이 안 좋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에게는 이 잡초를 뽑고 좋은 흙을 만들어줄 정원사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 정원사가 바로 유산균이에요. 유산균이라고 하면 요구르트 같은 게 떠오르시죠? 맞아요. 유산균은 발효식품에 들어있는 좋은 균을 말해요. 이 좋은 균들이 우리 장에 들어가서 나쁜 균을 물리치고 장을 건강하게 만들어줍니다. 요즘 유산균 제품이 정말 많이 나와 있죠. 광고에서도 장 건강에는 이 유산균, 뇌 건강에는 저 유산균, 이런 식으로 홍보하는 거 많이 보셨을 거예요. 물론 그런 제품들도 좋은 게 있겠지만 저는 꼭 비싼 걸 찾으실 필요는 없다고 생각해요. 우리 선조들의 밥상을 한번 보세요. 김치, 된장, 청국장, 간장, 젓갈, 막걸리, 식혜. 매일 먹던 그 발효 음식들이 사실은 최고의 정원사들이었습니다.
수천 년 동안 우리 민족의 장을 건강하게 지켜온 검증된 정원사들이에요. 요즘 서양에서도 발효식품이 건강에 좋다고 난리잖아요. 그런데 우리는 이미 수천 년 전부터 발효식품을 먹어왔어요. 우리 할머니, 증조할머니, 그 위로 쭉 올라가면서 대대로 김치 담그고 된장 담그고 그렇게 살아오셨거든요. 그 지혜가 다 이유가 있었던 거예요. 맛있어서만 먹은 게 아니라 몸에 좋으니까 먹은 거예요. 김치에 대해 조금 더 이야기해 볼게요. 김치는 정말 대단한 음식이에요. 배추에 갖은 양념을 버무려서 발효시킨 건데 이 발효 과정에서 좋은 균들이 어마어마하게 많이 생깁니다. 잘 익은 김치 한 조각에 들어있는 좋은 균의 수가 비싼 유산균 캡슐 몇 알 분량이라고 해요. 굳이 돈 들여 영양제를 사지 않아도 밥상 위에 올라온 김치 한 조각이면 충분하다는 뜻이죠. 물론 아무 김치나 다 좋은 건 아니에요. 너무 짜거나 방부제가 들어간 김치는 오히려 안 좋을 수 있어요. 집에서 직접 담근 김치 아니면 제대로 발효된 좋은 김치를 드시는 게 좋습니다. 특히 잘 익어서 시큼한 맛이 나는 김치가 장 건강에는 더 좋다고 해요. 그 시큼한 맛이 바로 좋은 균들이 활발하게 활동하고 있다는 증거거든요. 된장도 빼놓을 수 없죠. 구수한 된장국 한 그릇. 저는 된장국 생각만 해도 마음이 따뜻해져요. 어릴 적 어머니가 끓여주시던 그 된장국 냄새, 지금도 생생합니다. 된장은 콩을 발효시켜서 만든 건데 이 발효 과정에서도 좋은 균들이 듬뿍 생깁니다. 거기다 콩 자체에 들어있는 좋은 성분들까지 더해지니까 정말 몸에 좋은 음식이에요. 옛날에는 된장이 만병통치약 취급을 받았다고 해요. 배가 아프면 된장, 상처가 나면 된장, 벌레에 물리면 된장. 그만큼 된장의 효능을 믿었던 거죠. 물론 지금은 된장을 상처에 바르진 않지만 먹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특히 장 건강에는 정말 좋아요. 청국장은 된장보다 발효기간이 짧은데 그만큼 좋은 균이 살아있는 상태로 더 많이 들어있다고 해요. 냄새가 좀 독특해서 싫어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건강을 생각하시면 가끔씩 드시는 것도 좋습니다. 저도 식사 때마다 이런 생각을 하면서 먹습니다. 잘 익은 김치 한 조각을 집어들 때, 아, 이 김치가 내 입만 즐거운 게 아니라 내 장을 건강하게 해주는 약이구나 하고 생각해요. 구수한 된장국을 한 숟갈 뜰 때 이 된장국이 내 배를 따뜻하게 해주고 내 머리를 맑게 청소해주는구나 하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생각하면서 먹으면 음식이 더 맛있어지기도 하고 뭔가 건강해지는 느낌이 들기도 해요. 물론 실제로도 건강해지는 거고요. 여러분도 오늘부터는 음식을 드실 때 단순히 배를 채우는 게 아니라 내 마음의 밭을 가꾼다는 생각으로 좋은 균들을 채워보세요. 밥 한 끼 먹는 게 그냥 밥 먹는 게 아니라 내장에 좋은 정원사를 들이는 일이라고 생각해 보시는 거예요. 발효식품 말고도 장 건강에 좋은 것들이 있어요. 먼저 식이섬유예요. 식이섬유는 채소, 과일, 잡곡 같은 데 많이 들어있는 건데 이게 장에서 좋은 균의 먹이가 됩니다. 아무리 좋은 균을 장에 넣어줘도 그 균들이 먹을 게 없으면 살 수가 없어요. 식이섬유가 바로 그 먹이 역할을 해줍니다. 그러니까 좋은 균도 넣어주고 그 균이 먹을 것도 넣어줘야 하는 거예요. 채소를 많이 드시고 흰 쌀밥보다는 잡곡밥을 드시고 과일도 적당히 드시면 식이섬유를 충분히 섭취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물도 중요해요. 물을 충분히 마셔야 장이 원활하게 움직입니다. 특히 아침에 일어나서 마시는 따뜻한 물 한 잔은 장을 깨우는 데 아주 좋아요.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죠? 아침에 미지근한 물 한 잔, 이게 뇌 건강에도 좋고 장 건강에도 좋습니다. 반대로 장에 안 좋은 것들도 있어요. 너무 기름진 음식, 너무 단 음식, 가공식품, 인스턴트 음식. 이런 것들은 나쁜 균이 좋아하는 먹이에요. 이런 음식을 자주 드시면 나쁜 균이 번성하고 좋은 균이 줄어듭니다. 물론 가끔 드시는 건 괜찮아요. 인생에 맛있는 것도 먹어야죠. 하지만 너무 자주, 너무 많이 드시면 장 건강에 안 좋다는 거예요. 스트레스 관리도 장 건강에 중요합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뇌와 장은 서로 연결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스트레스를 받으면 장도 안 좋아지고 장이 안 좋으면 스트레스에 더 취약해지는 악순환이 생깁니다. 그래서 장 건강을 위해서라도 스트레스 관리를 잘 하셔야 해요. 지난 시간에 관계 정리에 대해 이야기했잖아요. 나를 힘들게 하는 관계를 정리하는 것, 이것도 결국 장 건강을 위한 일이기도 한 거예요. 마음이 편해야 속이 편하고 속이 편해야 마음이 편하고 이게 다 연결되어 있습니다. 제가 아는 분 중에 이 할머니라는 분이 계세요. 이분이 평생 소화가 안 좋으셨대요. 뭘 먹어도 더부룩하고 속이 불편하고 변비도 심하셨대요. 그러다 보니 항상 기분이 찌뿌둥하고 무기력하셨다고요. 병원에서 위 내시경, 장 내시경 다 해봤는데 특별한 이상은 없었대요. 그냥 기능적으로 안 좋은 거라고 스트레스 줄이고 음식 조심하라고만 하셨대요. 그러다가 친구 소개로 발효식품을 열심히 드시기 시작했대요.
아침마다 된장국, 점심에는 김치찌개, 저녁에는 청국장. 이렇게 끼니마다 발효식품을 꼭 넣었대요. 그리고 물도 자주 마시고 채소도 많이 드시고 아침마다 동네 공원을 산책하셨대요. 걷는 것도 장 운동에 좋다고 하더라고요. 일 년쯤 꾸준히 하시니까 정말 달라지셨대요. 소화가 잘 되기 시작하면서 속이 편해지고, 속이 편해지니까 기분도 좋아지고, 기분이 좋아지니까 활력이 생기고 선순환이 시작된 거죠. 지금은 몸도 가뿐하고 마음도 가뿐하다고 진작 이렇게 할 걸 그랬다고 하시더라고요. 여러분, 혹시 요즘 들어 사는 게 팍팍하고 이유 없이 짜증이 나고 머리가 무거우신가요? 아침에 일어나기가 힘들고 뭘 해도 재미가 없고 자꾸 깜빡깜빡하고 우울한 기분이 드시나요? 그렇다면 복잡한 생각을 억지로 비우려 애쓰지 마시고 먼저 내 배를 돌봐주세요. 따뜻한 물 한 잔으로 속을 데워보세요. 아침에 일어나시면 미지근한 물 한 컵 천천히 마셔보시는 거예요. 그 물이 내 장을 깨우고 내 몸을 깨우고 내 마음을 깨워줄 거예요. 그리고 거친 음식 대신 부드럽고 좋은 균이 가득한 음식으로 내 몸을 위로해주세요. 김치, 된장, 청국장 같은 우리 전통 발효식품들. 이것들이 내장에 좋은 정원사를 들여서 내 마음의 밭을 가꿔줄 거예요. 채소도 많이 드시고 잡곡밥도 드시고 물도 자주 마시고 이렇게 장을 돌봐주시면 장이 여러분에게 보답할 거예요. 맑은 정신, 좋은 기분, 편안한 마음으로요. 배가 따뜻하고 편안해지면 신기하게도 굳어있던 마음까지 말랑말랑해지는 기적을 만나게 되실 거예요. 진짜 그래요. 속이 편하면 세상이 다르게 보입니다. 똑같은 일이 일어나도 속이 편한 날은 그래, 뭐 그럴 수도 있지 하고 넘어가게 되고, 속이 불편한 날은 별것도 아닌 일에 화가 치밀어 오르고 그러거든요. 복잡한 문제도 속이 편하면 해결책이 보이고 속이 불편하면 더 꼬이기만 합니다. 그러니까 결국 인생을 잘 산다는 건 복잡한 비법이 있는 게 아니라 그냥 속 편하게 사는 거예요. 속 편한 하루가 쌓여야 속 편한 인생이 됩니다. 오늘 이야기를 정리해 볼게요. 첫째, 우리 장은 제이의 뇌입니다. 행복을 느끼게 해주는 물질의 대부분이 장에서 만들어져요. 장이 건강해야 마음도 건강합니다. 둘째, 장을 건강하게 하려면 좋은 균이 필요합니다. 비싼 영양제보다 김치, 된장, 청국장 같은 우리 전통 발효식품이 최고의 정원사예요. 셋째, 식이섬유와 물도 중요합니다. 채소, 과일, 잡곡을 많이 드시고 물을 자주 마셔주세요. 넷째, 스트레스 관리도 장 건강의 일부입니다.
마음이 편해야 속이 편하고 속이 편해야 마음이 편합니다. 오늘 당장 거창하게 뭔가를 바꾸실 필요 없어요. 매일 아침 따뜻한 물 한 잔 마시는 것부터 시작해보세요. 그리고 식사할 때 김치 한 조각을 조금 더 신경 써서 드셔보세요. 아, 이 김치가 내장을 건강하게 해주는구나 하고 생각하시면서요. 작은 습관이 모여 큰 변화를 만듭니다. 오늘 내 배를 조금 더 따뜻하게 대해주세요. 그러면 내 배가 내 마음을 따뜻하게 해줄 거예요. 오늘 당신의 속은 안녕하십니까? 제 이야기를 들으시면서 한번 느껴보세요. 지금 내 배가 편한가 불편한가? 그리고 내 마음이 편한가 불편한가? 만약 불편하시다면 오늘부터 천천히 돌봐주세요. 급하게 하실 필요 없어요. 하나씩 조금씩 꾸준히 하시면 됩니다. 여러분의 장이 건강해지면 여러분의 마음도 건강해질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의 인생도 조금 더 술술 풀리게 될 거예요. 속이 편해야 만사가 편하다. 옛 어른들 말씀이 틀린 적이 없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속 편한 친구 연우의 소담수다였습니다. 저는 연우였습니다. 오늘도 편안한 하루 보내시고요. 속 편한 밤 되세요. 감사합니다.